아, 아.
아, 아, 아.
마이크 테스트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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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팬사인회가 끝나게 됐는데요.
어...
아쉽죠? 그러면 다음에 또 올 테니까 또 와주세요.
어, 네. 오늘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질서랑 예의 잘 지켜줘서 너무 고맙습니다.
착하다. 예쁘다. 사랑해.
오늘 질서 너무 잘 지켜줘서 너무 고맙고요. 질서 진짜 잘 지켜서 너무 예쁘네요. 앞으로도 잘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자, 그리고 가시면서 뭐 여기 버려진 쓰레기들 하나씩 줍고 가면 정말 착한 베이비가 되겠죠?
자, 눈앞을 봐주, 눈앞을 봐주세요. 눈앞을.
눈앞이요?
네, 아, 저기도, 네, 너무 감사합니다.
오!
굉장히 착한 베이비들 많아요. 참 잘했어요. 아무튼 또 저희 또 금방 찾아뵐 테니까 또 이제 활동도 이제 마무리됐고 또 저희 콘서트도 잘 다녀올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. 다들 기다려 주실 거죠? 그럼 믿고 금방 다녀올게요.
저는